좌식 의자 고민 끝. 이코노미쿠스를 포함한 다섯 가지 모델을 비교 분석합니다. 편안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좌식 의자를 찾아보세요. 앉은뱅이 의자와 접이식 의자의 장단점을 꼼꼼하게 살펴보았습니다. 오 위입니다. 허리 건강을 생각하는 당신에게 이코노미쿠스 좌식 의자를 추천해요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과 바른 자세를 동시에 잡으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코멧 오 단 각도 조절 좌식 의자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편안한 그레이 색상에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만 사천 원에서 이만 육천백팔십 원으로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삼 위입니다. 편안함을 선사하는 ANYOU 좌식 의자는 오 단 각도 조절로 완벽한 자세를 만들어줍니다. 탈부착 가능한 워싱 방석과 허리베개는 포근함을 더하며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도 높습니다. 지금 바로 카키색 ANYOU 좌식 의자로 더욱 안락한 휴식을 즐겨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바른 자세를 위한 코리빙 듀얼 폴더 좌식 의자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올블랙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. 지금 바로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체어클럽 이편한 접이식 듀얼 좌식 의자가 놀라운 가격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편안함을 만나보세요. 튼튼한 블랙 컬러 좌식 의자를 지금